오늘 저희들은 인덕대학교에서 개최되고 있는 광진구, 노원구, 도봉구, 성북구, 강북구, 중랑구 선거방송 토론회를 취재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체가 어딘지는 제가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 좀 이따 제가 인터뷰를 하겠고요. 그런데 왜 원천적으로 출입이 통제되는지, 뭐가 그렇게 비밀리에 해야 될 일이 있는지 참 의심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오늘 취재를 하면서 관계자분하고 제가 잠시 그를 해볼 텐데요. 네. 미안합니다, 저희들. 이게 지금 어디서 주관이 되는 거죠?
저희 중랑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에서 선거방송토론위원회
중랑구. 중랑구 선거방송 토론에서 위원회, 선거관리위원회 내에 있는 거죠.
토론위원회. 네, 네.
그래도 오늘 여기 이제 중랑구만 있는 게 아니라 노원구, 광진구 이렇게 다 몇 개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각자가 이제 선거, 그 지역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한다.
네, 네.
근데 이거는 왜 일반인들 유튜브 통제를 하죠? 방송, 제 유튜브만 있지만, 유튜브도 있지만은 일반 신문이거든요.
잠시만요.
네.
보시면은.
네. 각 지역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방송토론위원회에서 주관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라이브가 아니고 편집이란 말이죠. 그렇다면 그런 일은 없겠습니다만 불손한 생각을 하게 되면 편집 과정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주관하고자 하는 방송토론의 취지가 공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 저를 비롯한 많은 방송사들이 지금 밖에서 대기하고 있고요. 지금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정한 토론회가 되기 위해서는 물론 주관사 측의 어떤 규정도 있겠습니다만 일반 국민들에게 비공개보다는 공개를 해서 라이브로 방송을 하는 것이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이 정부가 또는 기관에서 각 기관에서 하는 것들을 보면 첫째, 언론이 편파 왜곡 방송을 하면서 정부의 나팔수가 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물론 선관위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만 공정선거를 주관해야 될 선관위 입장에서는 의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항들이 있다면 공개로 전환해서 그것을 방송하지 하는 것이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편파 왜곡 방송이 조작되듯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들이 뽑아놓은 선거관리위원들이 어떤 일을 저지를지 국민들은 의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지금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깜깜이 선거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나마도 유권자들은 토론회를 통해서 선택의 여지를 찾을 수밖에 없는데 이 토론회가 지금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은 저희들이 참으로 국민들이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이 관계자가 올 텐데요. 한번 인터뷰를 해보는 방향으로 오늘 방송을 가닥을 잡아보겠습니다.
하나 더 있어요.
의원님 거는.
아, 오실 때 발열 체크하시면서요. 포스터를 이쪽에서 대기해 주시면 되고,
안녕하세요. 의원님 어느 쪽으로 들어가요?
의원님은 저쪽에 등장실 있거든요. 저쪽으로
긴장하신 거예요?
이게 되는 거예요.
아저씨 언제 얘기가 가능하죠? 언제 얘기가 가능하죠?
잠시만요. 지금
저희 수행비서분 오신 분은 못 들어가죠?
네.
예.
예.
몇 분
예.
저희가 정기적으로 그 후보방송 토론위원회에서 주관을 하는데, 근데 전국 어디 가시나 지금 들어가셔가지고 취재는 못 하세요.
운전하시는 분이랑 수행하신 분 거의 따라온 것 같은데.
아니 그런데 전국 어디나 그런 취지가 규정이 되어 있다면 저희들은 논할 여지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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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본래 그 방송 토론의 취지가 라이브가 돼야 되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예. 아니, 근데 그 방송사 사정상 라이브는 안 되고요.
아니 방송사 사정은 그쪽 사정이지 국민들의 알 권리 차원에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맞다는 얘기죠.
예, 예.
그러면 그것을 갖다가
네, 이거는 선생님 공부도 다 하고 한 사항이기 때문에, 예, 예.
아니 공부도 해야 돼, 했는 사항이지만 그래도 방송 취지가 그렇게 가야 되는 거 맞지 않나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장난쳐버리면 일반인들은 아니 안 하겠지만 지금
아니, 그거는 공영방송사에서 못한다고 해가지고 중계방송사에서 하는 거거든요.
네, 자, 제가 나가세요, 이제. 제가 밖에 나가세요.
밖에서 아저씨 밖에서 얘기하는 게 지금 내가 질문을 던지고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잠깐만 나가시라고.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내가 지금 일을 못하게 지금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1m만 나가시라고, 1m만, 1m.
아니 일을 지금 못하게 방해하고 있는 거냐 말이야.
아니, 아니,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여기 잠깐만 하고 계시라고.
내가 지금.
1m 밖에서. 예, 거기 사세요.
했으니까. 예, 예.
하나 들어와서 그래, 후보자들한테.
그래서 지금 그 선관위가 보면은 지금 정부 여당에서 선관위원장이나 이런 것들을 다 좌지우지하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예, 예. 네.
그렇다면은 공정선거가 제대로 이루어지겠나 이 말이야, 내 얘기는.
아, 저희는 예, 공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아니, 물론 한다 하겠죠. 다 한다 하지 그러면은 안 한다 하겠어요. 그렇지만 지금까지 하는 형태들을 보면 각 기관들이 정부가 하는 기관들이 보면 한다 해놓고 안 했잖아요.
네.
지금 이게 어디 뭐 한두 가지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들은요, 그걸 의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전 선거, 사전 투표 문제, 기타 이런 것까지도 국민들은 의심하고 관리 감독을 하고 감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동안 우리 사회단체에서 사전선거 투표함 보관까지, 보관 문제, 투표 용지 문제, 기타 이런 걸 다 얘기를 했지만 들어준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데 국민들은 그걸 의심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생각하실 거예요?
제가 공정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뭐 저희들이 알겠습니다. 뭐 우리 아가씨도 뭐 잘못이 있다고 규정 자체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예, 조금 이따가, 예, 예, 취재를 하고 싶으시면은 저희 이제 한 하다가 이제 한 10시 반쯤에 시작하기 전에 잠깐 포토타임 있거든요.
좀 이따가 어떻게? 네네.
그때 들어가셔서 잠깐 하시면 네네.
아, 그래요. 오케이. 그렇게 10시 반쯤에. 예.
그러면은 지금 잠깐만요.
네네. 자, 지금 저희들은 오늘 인덕대학교 방송 토론회에 나왔는데, 방금 방송과 같이 이렇게 국민의 알 권리를 라이브로 이렇게 알려주지 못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저희 방송사에서 좀 어필을 했습니다. 저희 얘기가 맞지 않습니까? 지금 깜깜이 선거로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말이죠. 국민들이 오로지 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유튜브를 통해서 그리고 방송 토론회를 통해서 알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것을 지금 라이브로 하지 않고 편집으로 한다는 얘기는 선관위에서 그럴 일은 없겠지만 국민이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지금까지 국가기관에서 그렇게 해왔다는 얘기잖아요. 사전선거를 하고 난 뒤에 투표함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그런 국민들의 의심 뭐 이런 것들을 해소되지 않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 상황들입니다. 자, 저희들은 이런 것들을 고발하고 오늘 한 10시 반경에 또 포토타임을 주겠다고 하니까 그 시간에 우리가 들어가서 포토타임을 갖는 시간을 갖고 계속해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선거는 우리가 정말 공정하게 치러져야 될 그런 선거입니다. 21대 선거가 오면서 그렇지 못한 경우가 참으로 많았지만 특히 이번 21대 선거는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고 소중한 그런 선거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잠시 뒤에 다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